In which our culture enhances our ability to survive and thrive in the world is by passing along the tools it has created to make our daily living more effective and efficient. 자, 내가 일부러 이거 지금 안 끊고 읽었거든요. 너희들 근데 수능을 지금 앞두고 있는 학생들, 아이들이라면 이 정도 구문 길이는 읽는 동시에 해석이 돼야 돼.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항상 말씀드렸죠. 너, 너희들 강조했던 게 뭔 줄 알아? 너희들이 독해 수업을 할 수 없어도 해석은 할 수 있는 거야. 누구한테 이해시키고 유연하게 가르칠 수는 없어도 이런 것들을 해석은 빨리빨리 될 수 있어, 학생들. 솔직히 얘기할까? 어떻게 보면은 전국에서 상위 한 오 퍼센트 안쪽 듣는 애들은 수능 문제 있죠, 모의고사 문제. 문제 푸는 속도는 나보다 더 빠른 애들도 있을 거야. 아, 진짜라니까? 가르치를 못해서 그런 거야. 왜냐? 그 학생들은 거의 기기 수준이거든. 어쨌든 하나의 중요한 방식인데, 자, 이거 체크하세요. 문법이야. In which는 가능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 that도 가능하다. 문법 정리해 줄게요. that도 가능하다. 하지만 which는 안 된다라고 써놓으시고요. 그리고 또 how도 안 된다고 써 놓으셔야겠죠. 자, 처음부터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어떤 단어를 사용했어? One important way. 하나의 중요한 방식인데, 하나의 그 중요한 방식에서 우리의 문화가 enhances, 발전한다는 거죠. 향상시킨대. 뭐를요? 우리의 능력이야. 근데 능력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거지? 능력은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야? 이어지겠죠. To survive and thrive in the world. 자, 이거 봐봐. 되게 웃기지 않니? 내가 뭐 웃기다고 얘기하는 줄 알아? 참 나는 하, 이게 너무 좀 잔인한 게 아니라 너무 잔꾀를 부리고 있어. 수능 특강이든 모의고사든. 잘 봐. 심리란 게 그래. 어, survive는 뜻 알겠어. 어, 이 뜻 뭐지? 일 초, 이 초, 삼 초. 이거 왜 생각하니? and인데? 이것도 알고 있으면 끝, 끝난 거야, 이거는. 잘 배워, 이런 것들. 모르는 단어 가지고 삼 초, 이 초, 사 초 생각하려고 하지도 마. 만약에 실전 모의고사라면 그렇다는 소리야. 결국엔 뭐야? 번창하고 성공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가장 중요한, 하나의 중요한 방법. 아, 그게 뭐래? 여기 문장의 동사 여기 있지? is by passing. 전달하는 거죠? 전달함으로써이다. 근데 어떤 걸 전달해? 도구들을 전달하는 건데 여기 사이에는 뭐가 생략됐어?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지? 그치? 여기 우리의 문화가, 그치? 우리의 문화가 만들어 왔던 그런 도구를 전달하는 것이다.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까? To make our daily living. 자, 우리의 일상생활을 좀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용 정리되니? 일상생활을 효율적, 효과적 만들기 위해서 문화가 만들어 왔던 도구들이 있어. 도구. 그 도구들. 그치? 그런 것들을 전달하는 것이다 이거야. 근데 그 도구가 이제 뭐로 나눠지냐? 자, 이건 쓰세요. 이건 필기야. 미리 내가 좀 깔아줄게. 인지적 도구와 물리적 도구 두 개로 이제 글이 나뉠 겁니다. 아, 근데 이게 또 우리말 또 너 설명해 줄 수밖에 없어. 인지적, 물리적. 와, 진짜 그러지 말자, 이제. 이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겠죠. 물리적이란 것은 진짜 이런 거 있잖아. 이거 뭐 어떨 때 쓰는 거야? 칠판 지울 때 쓰는 거야. 이게 물리적 도구죠. 망치 어떨 때 쓰는 거야? 못 박을 때 쓰는 거야. 자, 보자. 그럼 물리적 도구겠죠? 자, 몇몇의 도구들은, 자, 내가 여기서 힌트를 줄게. 또 내가 이거 순서 배열 쉽게 갈 수 있는 또 요령이 있어. 자, 파란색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여기 봐봐. Some tools라고 있지? 얘들아, 수능은 패턴을 무시할 수 없는 과목이야. 영어가 말씀, 영어 말씀드리는 거야. 여기서 지금 주어진 문장이 지금 이만큼이야. 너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길게 느낄 수 있겠지. 근데 후반부에, 주어진 문장 후반부에 some tools라고 했어. 여기서 tools라는 것은 지금 이 문장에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해. 왜? 도구는 인지적 도구와 물리적 도구로 나뉜다고 내가 미리 얘기했기 때문에. 물론 뭐, 뭐 너희들 내가 알려줘서 지금 알 수도 있겠지만 몇몇의 도구들. 그럼 몇몇의 도구들이라는 것은 뭐야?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 다른 도구들이죠. Other tools. 이런 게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게 패턴이란 거야. 자, 몇몇의 도구들은 실제로 물리적인 어떤 물체들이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말했던 좀 아까 망치, hammers 이런 것들은 도와준다. 목적어 우리가 build houses, 집을 짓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가위들은 can cut paper and cloth. 자, paper 종이와 천을 자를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 말이죠. 이거는 물리적 도구란 말이야. 이건 무슨 도구? 물리적 도구다 이 말이죠. 자, A부터 가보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잘 들어. 만약에 A가 일 번으로 올라면 무슨 얘기가 나와야 될 것 같아? 또다시 무슨 얘기 나와야 돼? 그렇지, 물리적 도구 얘기 나와야겠지. 맞아요? 물리적 도구 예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이잖아. Our system of numbers. 갑자기 숫자들의 체계. 숫자들의 체계. A번 탈락. 이해됐니? 탈락이잖아. A번을 일 번을 둘 수 없잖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B번. By the way. 그런데 computers are cognitive tools. 컴퓨터들은 인지적 도구들이다. 잠깐만요. 커- 그런데, 그런데 컴퓨터들은 인지적 도구들이다. 자, C를 안 본 상태. 잠깐만. 무슨, C를 안 본 상태에서는 B가 괜찮지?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근데 C까지 한번 봅시다. C는 버릴 순 없잖아.
자, 내가 말한 게 그대로 나왔죠. 뭐가 나왔습니까? 그러나 뭐가 나왔어? Many others. 많은 다른 것들은 인지적 도구들이다. 봐봐. 나오잖아. 그럼 이거 무조건 일 번이지. 순서 배열은 얘들아, 학생들이, 전국에 있는 학생들이 절대 어? B도 일 번 되지 않나요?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게끔 절대 출제가 되지 않아. 진짜 걔 막 쪽팔림 당하고 욕먹고 난리나. 그러다가 무조건 일 번이야, 이게. 그러나 많은 다른 것들은 인지적 도구들이다. 근데 그 인지적 도구들은 뭐냐면 enable, 가능하게 하는 거지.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이 think 글씨체 봐봐, 얘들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 Think 글씨체가 지금 옆으로 지금 기울어져 있고 체가 좀 다르죠? 이거 강조하는 거지, 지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하는 인지적 도구들. 아, 생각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단 말이야. 그게 인지적 도구란 말이야. 근데 어떤 방식으로? In more productive ways. 좀 더 생산적인 방식으로. 일 번 나왔으니까 그냥 좀 갈게. 더 이어서 갈게. 그 다음 cognitive tools, 인지적 도구들은 take a variety of forms. 자, 다양한 형태를 띈다. 해서 어떻게 하라고? 다양한 형태를 띈다 이 말이야. 얘들아, 지금 어휘적으로 좀 잡을 만한 게 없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수업하는 거야. Including, 뭘 포함해서? Concepts, 개념이죠. Symbol, 상징이죠. Strategies, 전략들이죠. 그 다음에 procedures, 절차, 과정들이죠. And 그리고 어떤 다른 문화적으로 constructed, 만들어진 메커니즘, 메커니즘 같은 거. 근데 그 메커니즘은 help us tackle life's mental challenges more efficiently and effectively. 자, 문법이 좀 들어가 있으니까 해석하면서 문법 얘기해 줄게. 여기 잘 봐봐. 얘들아, 인지적 도구들이, 다시 인지적 도구들이 다양한 형태를 띈대. 그럼 다양한 형태 어떤 형태 띄는지 쭉 열거한 게 지금 이런 형태야. 여기서 또 팁을 드려야지. 일 번 잡았고 그 다음에 C를 일 번 잡았어. 시험 현장에서. 그리고 다양한 형태 띈다. 너희들이 직접 해석을 했어. 그러면 당연히 뭐야? 이 다음부터는 아, 인지적 도구의 형태가 어떤 형태인지 쭉 나열했단 말이야. 이거를 지금 시간 질질 끌면서 아주 꼼꼼하게 발음하면서 속으로 다 이렇게 할 거야? 다 이렇게 할 거야? 바보짓이지. 이게 바보짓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 해석해봐지. 그리고 어떤 다른 문화적으로 만들어진 기제. 근데 그것은 우리가 tackle는 handle이야. 쓰세요, 핸들. 같은 말 deal with. 다루도록, 처리하도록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럼 문화적으로 만들어진 어떤 메커니즘은 우리가 삶의 정신적 어려움들을 어, 다루도록, 처리하도록 도와주는 거구나. 근데 more efficiently, 좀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됐니, 여기까지? 부사, 부사, 부사. 잠깐만요. 여기 지우고 내가 문법적인 요소 좀 얘기해 줄게.
이미 지금 초반 많이 써놨잖아. 도구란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구란 것은 어떤 거를 우리가 또 맞이할 수 있냐면 인지적 도구와 물리적 도구. 처음에 뭘로 시작했어? 인지적 도구로 시작했죠. 그 다음에, 아, 물리적 도구. 그 다음에 인지적 도구 나온 거지? 문법적 봐봐, 여기. 자, 요거 to부정사 체크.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그 다음에 요거 챙기세요. 요거, 요거. 어떤 거냐면 요거. 부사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help us tackle인데 이 tackle은 to tackle도 가능하다고 동그라미 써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more efficiently ly, ly 또 부사 챙기시고요. 요거는 문법적으로 아마 언급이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좀 더 보시고요. 나머지 괜찮고요. C가 일 번이야. 그 다음에 자, 인지적 도구들 얘기 나왔죠. 근데 있잖아. 컴퓨터들은 are cognitive tools. 컴퓨터들은 인지적 도구들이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our system of numbers allows us to perform precise calculations. 자, 너희들 생각했을 때 A가 먼저 나와야 돼? 아니면 뭐가 나와야 돼? 자, B가 먼저 나와야 돼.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요? 재건이 뭐 어디가 나와야 될 것 같아? 당연히 A가 이 번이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숫자들의 체계란 것은 이게 주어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체크해봐야 되더라. 문법 네모칸 칠게 이제. To perform precise calculations. 그렇죠. 숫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precise calculations, 정확한 계산을 할 수 있잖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precise, 정확한 계산. 근데 뭐랑 관련된 정확한 계산이냐면 relate to building construction. 건물을 짓는 거지. 이 to는 전치사라고 써놔. building ing 동그라미. 그 다음에 engine design 동그라미 and cooking. 자, 다시 한번 이해시켜 줄게. 자, 요리와 엔진 디자인과 그 다음에 건물을 짓는 거와 관련된 정확한 계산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는 게 뭐다? 당연히 숫자들의 체계다. 근데 뭘로 이어진 거야? 그치? 인지적 도구들, 인지적 도구들. 그 다음에 allow 대신에 뭘 써도 돼? enable 써도 되고 목적어 to부정사만 써놓고 그 다음에 허락하는 거니까 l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써놓고 이 두 개 써놓으실래요? 결국에는 무슨 얘기하는 거야? allow란 동사 대신에 enable 써도 되고 let 써도 되니까. 하지만 이 동사의 특성상 enable 목적어 to부정사고 let 목적어 동사 원형이니까 따로따로 챙기시라고 써드린 거야. 자, A번이 이 번이죠.
그리고 relate to 다음에 이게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이 빌딩은 문법이야. 자, 빌딩 파란색으로 네모칸 쳤고 빌딩이야. 요거 이렇게 나올 거야. 그냥 B U I L D로 나올 거야. 틀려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the maps we create, 우리가 만드는 지도들은 help 목적어. 자, 그 다음에 find나 to find 다 되겠지. 자, 잘 봐봐. 우리가 만드는 지도는 우리가 우리의 길을 찾도록 도와준다는 거지. 근데 around the new cities, 새로운 도시 갔을 때 지도 보고 찾아갈 수 있잖아. 그쵸? Subway systems, 지하철 노선 같은 거 시스템. 그 다음에 쇼핑몰 같은 거 찾는 거. Our 그 다음에 writing system, 우리의 글쓰기 시스템은 allows 또 허락해준대. 목적어, 목적격 보어 또 나오죠. To record our thoughts. 자, 우리의 생각들을 기록하도록 허용해준대. 어디에다가? On paper. 혹은 in computer documents. 컴퓨터 기록이죠. 컴퓨터 문서죠, 문서. 컴퓨터 문서. 컴퓨터 문서라든가 어떤 paper라든가 그 위에다가 우리의 생각들을 기록하도록 허용해준대. 자, 그 다음에 당연히 뭐야? B로 가야겠지? By the way, 그런데 있잖아. Computers are cognitive tools. 자, 컴퓨터들은 인지적 도구들 뿐만 아니라 물리적 도구들이야. 결국에는 무슨 얘기 알고 싶은 거야? 컴퓨터 얘기로 끝나다가, 그치, 컴퓨터 끝나다가 컴퓨터들은 인지적 도구이면서도 동시에 어떤 도구들이래? Physical ones, 물리적 도구들이다 이거지. Because, 왜냐하면 그 이유가 나오지? 접속사. 그 이유가 뭐야? They help us think. 즉, 그 컴퓨터들은 help 도와준다는 거지? 목적어, 목적격 보어. 생각하도록 도와준대. 근데 어떤 방식으로? In increasingly sophisticated ways. 점점, 좀 더, 점점이라고 합시다. 점점 정교한 방식으로 우리를 생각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인지적 도구뿐만 아니라 물리적 도구들이다 이 말이야. 이거 잘 봐야겠네. 여기 내용 잘 봐야겠네 지금. 요거는 나는 죄송한데 요거 나는 이 문제는 내가 내용일치 문제로 내고 싶습니다. 거기다 써놔. 내용일치. 내용일치 거의 너무 좋다. 음. 내용일치 좋다. 컴퓨터들은 컴퓨터 computers are only cognitive tools because they help us think in increasingly sophisticated ways. 그럼 그래 놓은 거 일치하지 않지. 왜냐하면 컴퓨터들은 어떻게 하겠어? 인지적 도구뿐만 아니라 물리적 도구라고 대놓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 이유가 뭐야? 컴퓨터들은 점점 정교한 방식들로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는 것을 도와주기 때문에 인지적 도구이면서 물리적 도구라고 대놓고 여기다가 지금 얘기하고 있지. All of these tools. 자, 이런 도구들 모두는 문화적 창조물이다 이거지. 문화적 창조물이다. 잘 봐봐. 문화적 창조물. 얘들아, 문화적이라고 해서 되게 포괄적인 의미야. 그 다음에 하이픈 동격이야. The result of many, many years of our collective ingenuity and meaning making. 자, 어떤 결과물이죠. 엄청나게 오래된 우리의 집단적인 ingenuity, 어떤 독창성과 의미를 만드는 그런 문화적 창조물로 끝났죠. 결국에는 뭐다? 도구란 것은 인지적 도구, 그 다음에 물리적 도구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런 것들은 다 뭐다? 쓰세요, 거기다가. 이런 것들은 다 우리 인간들이 살면서 만들어낸 문화적 창조물. 이렇게만 해도 가볍게 이 지문의 맥락을 파악할 수 있겠지. 도구란 것은 인지적 도구, 물리적 도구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그걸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건물도 질 수 있고 좀 더 생각도 유연하게 할 수 있고 이런 것들 다 도움을 주는 것들인데 이게 다 문화적 창조물이다. 여기까지 정리해주면 아주 간편하게 이 글은 어, 마무리가 될 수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그래 순서니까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C부터 나와야겠지? 그 이유가 뭐라고 했어, 쌤이? Some이라고 했고 many others, cognitive tools. 에, 어, 주어진 문장은 뭘로 시작했어? 물리적 도구로 시작했고 그 다음에 C는 곧바로 뭐야? 그러나 많은 다른 것들은 인지적 도구들이다. 그러면서 인지적 도구들 계속 얘기 나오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지막엔 또 컴퓨터는 인지적 도구면서 물리적 도구들이다라고 대놓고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정답은 C, A, B로 떨어지면 막는 거지, 그지? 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